오늘 미세먼지 진짜 심한 거 보이세요? 거의 색이 말이다. 오늘 진짜 나쁨이라고 했거든요, 오전에. 창문도 열면 안 될 것 같아. 아파트 이름이 원래 보였었는데 안 보여요. 걱정이다, 걱정. 짐을 쌌어요, 어제 밤에. 한번 가서 예쁘게 촬영해보겠습니다. 오늘은 텐먼스에서 보내주신 예쁜 봄 신상들을 입어볼 건데 라벤더 컬러의 이 니트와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중청 데님. 짠, 이렇게 너무 이 분홍색이 과한가? 다시 핑크 컬러에서 그냥 블랙으로 들어봤어요. 블랙 가방이 더 어울리는 것 같죠? 오늘은 이렇게 입고 꽃시장을 갈 건데 20살 초반에 한번 가보고 처음 가는 것 같아요. 당겨오겠습니다. 정지영 언니 거 들어요. 도착! 와, 대박이다. 아, 예쁘다. 대박 예뻐. 재밌어. 장미들도 너무 예뻐. 이거 어때? 이거 살까? 이거랑 제가 샀어요, 이건.
주차하셨으면 받아서 할인 받으셔야 돼요.
아, 그거는 9,000원. 아, 그런가? 갑자기 스튜디오 가다가 배고파서 청국장 먹으러 왔습니다. 구스하다. 아직은 춥다. 추워. 으, 뜨거워. 짠! 스튜디오 도착했어요. 여기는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튜디오인데 사실 스튜디오라고 하기엔 너무 아까운 진짜 멋진 고급 별장 같은 느낌의 장소예요. 인테리어 센스가 좋으셔가지고 진짜 공간도 멋있지만 어느 한 구석 버릴 곳이 없- 모든 곳이 다 포토스팟이 되는 이런 공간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은 텐먼스에서 보내주신 소중한 봄 신상 옷들과 함께 영상 촬영을 할 건데요. 텐먼스의 뜻이 의미가 있더라고요. 12개월 중에 10개월은 즐겨 입는 옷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데일리 룩으로 굉장히 질 좋은 옷들이 많이 나와서 이번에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자 이벤트도 놓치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먼저 자켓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금은 간절기이기 때문에 이런 자켓이 딱 필요한 시점이잖아요. 먼저 얘는 어깨 패드가 내장되어 있어서 어깨가 좀 좁아 보이지 않게 잘 잡아주고요. 울 혼방 소재라서 굉장히 따뜻하고 부드럽습니다. 콜라티를 이렇게 받쳐 입었는데 살짝 시스루 top으로 연출을 하면 간절기에 너무 답답해 보이지 않으면서 세련돼 보일 수 있는 그런 포인트인 것 같아요. 오트밀 컬러여서 얼굴도 화사하게 받쳐주는 그런 컬러의 자켓입니다. 입고 온 데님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이 데님은 친환경 공법으로 만들어진 데님이라고 합니다. 화학 성분에 조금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은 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데 스타일까지도 예뻐가지고 굉장히 마음에 드는 데님입니다. 그리고 스트레이트 핏인데 슬릿 디자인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두 가지 기장감으로 나오는데 저는 4cm가 좀 긴 디자인을 선택을 했어요. 다리가 좀 길어 보일 수 있게. 두 번째로 입어본 텐먼스의 신상은 코지 골지 데일리 가디건입니다. 제가 이런 골지 조직의 니트 가디건을 너무 좋아하는데 되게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브이넥으로 되어 있고요. 이너를 입더라도 가려지는 브이넥이에요. 그래서 부담스럽지 않아서 데일리로 착용하기 좋은 스타일입니다. 신축성이 너무 좋아요. 저는 S 사이즈를 했는데 M 사이즈까지 두 사이즈가 준비되어 있고요. 다양한 이런 하의 아이템 매치를 해도 예쁜 상의입니다.
You want my forgiveness, so say it again.
요번에 입어본 진은 세미 와이드 진이고요. 지금 입은 가디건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라이트 블루 컬러로 입어봤습니다. 이 데님도 역시 두 가지 기장감으로 나와 있고요. 이번에는 짧은 기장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Your time is up.
이번에 입어본 look은 울 클래식 트위드 자켓입니다. 굉장히 유행이잖아요. 간절기에도 역시 이 아이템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트위드 자켓의 장점은 아무래도 formal한 look에도 예쁘고 캐주얼한 look에도 예쁘다는 점이잖아요. 이렇게 캐주얼한 look 같으면서 formal한 척하는 중간 느낌의 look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입어봤고요. 안에 같이 입어본 inner는 골지 sleeveless 니트 top인데 스트라이프 디자인으로 나와서 너무 예쁘죠? 골지 느낌도 아주 잘 살아있고 보돌보돌하고 여름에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이고 square neckline으로 이렇게 나와가지고 부담스럽지 않은 깊이의 neckline이어서 제가 너무 추워가지고 히트텍을 입었어요. 여기 없다고 생각해주세요. 네, 예쁜 square neck. 네, 아까와 같은 semi wide 진 deep blue 컬러를 같이 입어봤고요. 이런 블랙 트위드 자켓에 잘 어울리잖아요. 블랙 트위드에는 이런 deep blue 컬러죠. 짠! 이 자켓은 minimal setup crop 자켓인데요. 스커트랑 setup이에요. High waist 스커트인데 저는 데님이랑 매치를 해봤습니다. 컬러는 베이지 컬러인데 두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됐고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적당한 crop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깨 패드가 또 내장되어 있어요. 핏이 너무 좋죠? 낙낙하면서도 예쁜 핏입니다.
Door, wanting in, come back for more, but I don't want this anymore. 'Cause baby, we got issues, yeah. Not gonna make
그리고 또 할 말 많은 스트레이트 진, 슬릿 디자인 들어가 있는 요 데님이 이런 dark gray 컬러도 있어요. 저는 솔직히 이거는 두 개 다 쟁이고 싶어요. 슬릿 디자인 조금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저는 컨버스에다가 이렇게 신어줬는데 되게 예쁘죠? 간절기에 입기 좋은 그런 기본템들입니다.
watch. So goodbye, my love. Already.
이거는 소재가 조금 독특한데요. 약간 은은한 광택이 돌아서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요. 구김이 굉장히 적은 원단이라고 해요. 그래서 실루엣이 되게 예쁘게 잘 살아있고 이런 숏한 기장이어가지고 간절기 굉장히 daily 아이템으로 좋을 자켓입니다. 안에 가디건이랑 이렇게 layered해서 입어주면 딱 예쁘죠?
같이 매치해본 이 아이보리 컬러의 데님은 스티치 와이드 데님입니다. 네, 텐먼스의 시그니처 아이템인 만큼 이 팬츠가 어떤 상의랑 입어도 굉장히 잘 어울릴 만한 그런 팬츠입니다. 뭐 출근 OOTD에 딱 맞는 그런 오피스 룩에도 예쁜. 여러분, 오늘 텐먼스의 신제품들 소개해드리는 룩북 찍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간절기에 득템할 만한 아이템들 눈에 좀 들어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텐먼스와 함께 작은 이벤트 준비했는데요. 그 내용 이렇게 확인해주시고 이벤트 응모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 저는 스튜디오에서 일단 짐을 이제 싸가지고 가볼게요.